아, 이렇게 걸어가는데 없으면 자리가.
짜증나잖아.
어.
아, 죽겠네.
아, 이 진흙 봐. 으.
코트 조심해. 바지랑.
아우, 씨.
<laughs>
아!
계곡은 이쁜데.
아! 땅 봐. 왜 이래?
여긴 좀 낫지 않아?
아.
아, 차 나온다.
공중부양하고 싶다.
차 나온다. 그지?
응. 아.
아?
어. 쉣, 쉣. 내 신발.
여기 앉아있다.
응.
뭐야? 아, 스콘도
스콘이 있었어?
스콘도 있던데. 근데 날이 좋아도 너무 이게 높아서 앉으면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응. 응. 그래도 그 분위기나 그게 좋잖아.
아, 탁 트여서 좋긴 하네.
그지? 저기 뭐 행사하나 봐.
마을회관에서 아까부터 막 노래 부르시고 이러는 것 같던데.
가서 한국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세월이 야속.
진짜 왜 저래? 오호호호, 에?
에이, 낭만이랑은 거리가 멀다.
<laughs>
여기 파인애플도 있는데?
파인애플.
조화야 근데.
딱 누가 봐도 좋아하냐 이건?
아니 혹시 그냥 아무래도 있을 수도 있잖아. 옆에 문으로 나와가지고 여기로 가면 <laughs> 공영주차장이 이렇게 바로 있었다는.
아, 그냥 바보였다는. 그래도 신발 더러워질 일 없어서 다행이다.
그러게. 여기는 살짝. 이 정도는 괜찮잖아 근데.
아, 이 정도면 아까 거기는
아까 거기는 그냥 똥물인데 여긴 괜찮아. 이제 하남 스타필드로 가시죠.
얼마 전부터 군고구마가 그렇게 먹고 싶더라.
저는
오, 오,
군고구마? 자기야 안 좋냐?
사고 난다, 사고 난다.
군고구마 겨울 다 지났는데?
응, 고구마가 먹고 싶어. 단 고구마. 근데 약간 호박고구마.
그래?
원래 밤고구마 좋아하거든?
그러니까 호박고구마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응. 근데 고구마. 여보는?
난 호박고구마 좋아해.
고구마? 아, 그래?
호박고구마가 더 달잖아.
그렇긴 한데, 그, 뭐라 해야 돼?
축축함이 싫어서?
어.
그 맛이야.
그리고 손에 더 잘 묻어.
아, 그렇긴 하지. 그러니까 난 안 까먹어.
그 나 약간. 그럼 어떻게 먹어?
안 먹어. 그래서 귀찮아서.
지금까지는 어떻게 먹었어, 그럼? 누가 까줬어? 근데 도련님이네?
<laughs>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거의 안 먹어 진짜.
역시 장손인가?
아니 먹으면 내가 까먹지.
그래?
난 굳이 까서까지 먹고 싶지 않아. 과일도 까기 귀찮아서 잘 안 먹는데 고구마 따위를. 요즘엔 그래도 귤은 좀 까서 먹고 있어. 항상 귤 까먹기 귀찮아서 안 먹었거든.
응.
손톱에 끼는 것도 너무 싫고 손톱
나 손톱에 끼는 것까지 괜찮아. 손톱 색깔 변하는 게 싫어.
그것도 싫고 다 싫어.
완전 예민 보이네.
귤은 알지? 껍질을 무조건 손톱으로 찍어야 되잖아.
응.
그러니까 그 과즙이 손에 안 묻을 수가 없어. 먹으면 손도 끈적끈적해지고. 그래서 한 번 먹을 때 좀 많이 먹어. 한 네다섯 개씩.
맛있으니까.
그건 그렇지. 귤이 원래 하루 권장이 2개인가?
진짜?
응. 당이 높아서 그렇다는데.
아, 근데 그거 누가 그거 지키면서 살아?
그럼 그렇게 따지면 하루 권장 나트륨 이런 것도 다 넘지.
응. 코코 안 맞아?
아니 그러니까. 그리고 쉽다고 이런
입었으면 좋겠다고? 코코는 저거 입어야 돼, 이런 거. 이 정도 되는 거.
더 작아.
이것도 작나?
<laughs> 이것도 작을 것 같아.
하긴 팔이 안 들어갈 수도 있겠다. 이 정도면.
노래가 좀 많이
이 정도면 코코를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사람분들이 오
어, 치와와인데. 치와와가 10kg다?
그때 여보 사고 싶어 했다. 10kg라니.
<laughs>
6kg도 안 돼. 5kg야. 5점 몇이야.
치와와가 5점 몇인 것도 놀랍지 않아?
그것도 그렇긴 하지만.
여기가 콘두 라멘집인데 라멘 안 좋아하니까 이것도 찍어줘. 교자. 닭껍질 교자. 피자. 여긴 뭐더라? 테이스트 앤드 테이스트.
트레이더스 갈 거야?
가자.
쇼핑하고?
어. 안 가면 안 되겠는데?
응.